안녕하세요. 빵하더 장군의 인천맛집 상륙작전입니다. 요즘 계속 국물 맛집만 찾아다니고 있는데 여러분은 돼지국밥 하면 떠오르는 곳이 어딘가요? 10중 8구 부산이나 밀양을 떠올리실 텐데요. 오늘은 돼지국밥 원조격인 부산의 어느 맛집과 붙어도 이길 것 같은 인천의 돼지국밥 맛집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물론 빵하더 개인적인 판단입니다. 인천 옥련동에 위치한 부용국밥입니다. 부용국밥 인천점이라 적혀있지만 다른 지점은 찾기 어렵습니다. 주차장이 따로 있지만 손님들이 많을 땐 조금 부족할 수 있습니다. 실내는 좁은 편은 아니었으나 점심때는 웨이팅이 계속 있는 듯 합니다. 돼지국밥 9,000원을 주문하였습니다. 테이블 위엔 양념장, 청양고추, 소금, 들깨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찬으로는 양념된 새우젓, 배추김치, 깍두기, 양파와 쌈장, 부추가 제공됩니다. 모든 찬을 직접 만드신다고 하니 뭔지 모를 신뢰도가 상승하네요. 잠시 기다림 끝에 돼지국밥 한 상이 차려졌습니다. 비주얼이 흔히 생각하는 뽀얀 국물이 아니라 맑은 곰탕 스타일이네요. 건더기도 적지 않은 양이 들어있습니다. 국밥에 소울메이트 부추를 부어주고 국물 한 입 맛봤는데 욕 나올 뻔했습니다. 맛있어서. 뭐지 이거? 잡내 없고 깔끔한 국물에 간도 딱 맞게 되어 있는 개인적으로 돼지로 우려낸 육수의 최상급 맛이었네요. 별도의 추가 양념 없이 청양고추로 칼칼함만 더해주었습니다. 에피타이저로 흰밥에 배추김치 한 점 올려 맛을 보고 국에 적셔서도 한입 하면서 밥 양을 조금 줄여줍니다. 고기 한 점 꺼내어 새우젓 살짝 찍어 맛을 보는데 이 집 고기 정말 부드럽고 맛있네요. 돈설로 보이는 부위도 잡내가 없습니다. 새우젓 대신 깍두기 한 점 올려 먹어도 좋고요. 막 퍼먹어도 맛있네요. 반말 타임에 밥을 말아주고 본격적으로 탄수화물을 보충해 주었습니다. 뭔가 깔끔한 국물은 맑은 닭육수 맛도 나는 듯한 느낌적인 느낌으로다가 먹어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양념장을 조금 풀어 얼큰 돼지국밥으로 변신시켜 주었는데요. 김치, 깍두기, 새우젓과 마지막까지 맛있게 마무리를 해 주었습니다. 국물과 고기가 맛있다 보니 수육이 너무 궁금해졌는데 수육이랑 국밥 먹으러 재방문해야겠습니다. 인천에서 맛있는 돼지국밥 드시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가게도 청결하고 진하지만 깔끔한 국물과 수육을 맛볼 수 있는 숨은 맛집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논현동에 위치한 1980 국밥집 논현점입니다. 서울 논현 아니고 인천 논현동입니다.
논현점이지만 체인점은 아니라고 하네요. 인천 논현역에서 도보 4분 거리이며 건물 주차 가능합니다. 실내는 깔끔한 내부에 적당한 크기죠. 테이블도 깔끔하고 식기류 관리도 잘 되어 있습니다. 메뉴판입니다. 돼지로 만든 육수가 메인으로 전 1인 세트 순대국밥과 고기 수육 12,000원을 주문하였습니다. 잠시 후 가져다 주시는데 수육이 항정살로 나오고 쌈장을 찍어 드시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항정살은 쌈장 찍어 드시면 맛있어요.
네. 한 상이 차려졌습니다. 첨가제 없이 돈골로만 우려냈다고 하는 뽀얗고 진한 국물이 인상적인 국밥과 쌈장, 새우젓, 생양파와 청양고추, 직접 만드시는 잘 익은 배추김치,
존마탱이었던.
강두기 아니 깍두기, 세트 메뉴에 포함된 항정살 수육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순대와 항정살 등 건더기도 적당해 보이고 첨가제 없이 이런 색이 나올 정도로 우려냈지만 머릿고기가 아닌 항정살을 사용하여 잡내는 1도 없습니다. 간이 안 되어 있지만 밍밍하지 않고 구수함이 느껴지는 국물이라 소금과 후추를 조금 넣어주면 딱 맛있어집니다. 먼저 김치 한 점 올리고 밥으로 워밍업 해주는데 김치맛 심상치 않게 맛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깍두기도 집어 먹어봤는데 근래 먹은 깍두기 중 1등! 국밥에 들어있는 고기 한 점 먹어보니 야들야들하니 좋네요. 순대는 직접 만드시진 않지만 토종순대 포함 세 종류가 들어있습니다. 맛있는 국물, 김치, 고기, 순대, 전성기 레알 마드리드급 화려한 라인업입니다. 밥을 말아서 본격적인 흡입을 해 주었습니다. 소금과 후추만으로 국밥을 먹는데 양념장 들깨가루가 딱히 생각이 나지 않습니다. 그 정도로 잡내 없이 깔끔합니다. 여성분들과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할 서타일이네요. 물론 초슈퍼 메가 울트라 쌍남자인 저도 청양고추 2개 정도 피처링해서 순식간에 한 그릇을 해치울 정도로 만족스러웠습니다. 그리고 세트 메뉴로 나온 항정살 수육입니다. 국밥에 순대가 있어 항정살 수육으로 선택을 했는데 새우젓만 살짝 얹어서 먹으니 이거 이거 맛있습니다. 사장님 좋은 대로 쌈장과 같이 먹어도 good이고요. 기름기가 있는 살이다 보니 전 양파에 쌈장 얹어서 같이 먹는 게 제일 맛있게 먹었습니다. 자연스럽게 술도 땡기는 안주인데 개인적으로 시병, 니병 때려넣는 그런 느낌의 분위기는 아니고요. 수육 따로 시켜서 천천히 각일병하기 좋은 느낌적인 느낌의 식당이네요. 뭘 열심히 찍고 있으니 감사하게도 세트 메뉴 순대 선택 시 나오는 순대를 서비스로 주셨는데요. 국밥에 들어있던 것처럼 세 종류가 나오고 토종순대, 찰순대를 고르게 맛볼 수 있고 순대 맛 자체도 좋았습니다. 일단 사장님 친절하셨고요. 광고 없이 5년 장사를 하셨다고 하네요.
숨어있던 맛집 하나 발견하고 왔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식당은 개인적으로 인천 탑급이라고 생각되는 국밥집이 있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중앙동에 위치한 삼정옥입니다. 중앙동이지만 그냥 신포동 근처라고 하겠습니다. 신포역에서 도보 350m 정도 거리이고 근처에 공영주차장이 있습니다. 전에 구송도 라마다 호텔 근처에 있었는데 없어져서 아쉬웠었는데 이쪽에 오픈하셨네요. 실내는 깔끔한 편이고 오래된 신문으로 바른 벽지가 인상적입니다. 89년 태평양이 사위로 오르다니 당시 노태우 대통령도 깜짝 놀라.
그만!
돼지 국물로 만든 국밥들이 주 메뉴인 듯 하고요. 인천에서는 접하기 쉽지 않은 돼지곰탕을 주문하였습니다. 테이블에는 소금과 후추가 있고 식기류들 깔끔하게 정리된 것이 보기 좋습니다. 잠시 후 돼지곰탕 한 상이 차려졌습니다. 깔끔하고 정갈하게 제공이 되네요. 고기 찍어 먹을 소스, 깍두기와 무채, 청양고추와 양파, 쌈장이 제공됩니다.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돼지곰탕. 돼지갈비와 앞다리살을 고아낸 국물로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흡사 닭백숙처럼 맑고 파와 후추가 뿌려져 있습니다. 근데 뭔가 허전하죠? 알바님께서 밥을 뒤늦게 가져다 주십니다. 탕 안에는 꽤 많은 양의 돼지 앞다리살과 당면이 들어있고요. 그릇이 큰 편이라 전체적으로 넉넉한 양입니다. 국물 첫 입을 먹는데 진짜 혓바닥에 다 퍼지기도 전에 맛있습니다. 냄새라고는 1도 안 나고 그냥 맛있습니다. 이 국물 싫어할 사람 있을까요? 맛있는 닭곰탕의 느낌도 있습니다. 완전 제 스타일입니다. 후추를 조금 넣어 완벽함이 갓벽함이 되는 순간입니다. 고기 한 점 꺼내서 양념장에 찍어서 먹어줬습니다. 간이 배어 있어서 맛있습니다. 당면도 호로록 흡입해주고 밥을 말기 위한 빌드업을 진행합니다. 압력솥에서 갓 지은 밥이 윤기가 잘잘 흐르네요. 무채를 올려서 먹으니 밥 자체가 맛있어서 좋습니다. 국물에 담가서 밥 양 좀 줄여주고 고기 양이 많아서 자꾸 꺼내 먹게 되네요. 쌈장, 양파와 같이 먹는 것이 제일 맛있습니다. 드디어 밥말 타임. 국물량이 넉넉해서 마음에 듭니다. 호로록 마시다시피 흡입을 했는데요. 무채도 잘 익어서 국밥과 잘 어울리고 정말 순식간에 해치운 한 그릇이었습니다. 그래서 일주일 후 다른 메뉴가 먹고 싶어 가족들 데리고 재방문했습니다. 뼈로 우려낸 국물이 먹고 싶어 재방문했지만 맑은 국물 맛을 잊지 못해 아이들용으로 시킨 돼지갈비탕은 돼지곰탕 파는 곳보다 찾기가 어려운데요. 싱가포르의 바쿠테가 생각이 나는 비주얼에 곰탕과 같은 국물을 사용하고 부드럽게 잘 익은 갈비가 들어있네요.
고기 취향에 따라 곰탕과 갈비탕을 선택하시면 될 듯 합니다. 그리고 궁금했던 돼지국밥, 뽀얀 국물에 역시나 잡내는 없습니다. 건더기 많이 들어있고요. 돼지국밥의 소울메이트 부추도 들어있습니다. 국물 역시 간이 잘 되어 있고 곰탕보다 간도 국물도 조금 더 진한 느낌입니다. 싱거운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미리 사장님께 말씀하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부추에 고기를 싸서 쌈장에 찍어 먹으면 수육 느낌도 나고 좋습니다. 밥도 말아서 열심히 먹어주다가 양념장을 조금 넣어 칼칼하게 마무리 해주었습니다. 깍두기도 역대급까진 아니지만 준수한 맛으로 국밥 맛을 up 시켜줍니다. 지난번 맛있게 먹었던 부용국밥이나 1980 국밥집도 그렇고 인천에도 수준급의 돼지국밥을 맛볼 수 있는 곳이 늘어난다는 건 저 같은 국밥충들에겐 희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리고 국밥을 잘 안 먹는 가족을 위해 주문한 수육 3만원입니다. 가격대는 조금 있는 느낌인데 보기만 해도 야들야들해 보이고 사이드로 마늘과 배추, 새우젓, 어리굴젓과 순대가 조금 제공됩니다. 소금만 살짝 피처링해서 한입 했더니 와우, 야들야들하고 수육 역시 잡내 없고 맛있습니다. 일부러 수육 나오는 시간에 맞춰갔는데 잘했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요 어리굴젓을 상당히 좋아하는데요. 큼직한 놈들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수육과 최고의 파트너는 어리굴젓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같이 먹으면 입안이 행복해집니다. 갓 만든 무말랭이가 없는 건 살짝 아쉽기도 하네요. 고기 국물 우려내고 삶고 하는 데는 도같은 사장님인 듯 합니다. 순대는 병천 순대 스타일로다가 괜찮은 맛이었습니다. 맑은 국물 생각날 때 가끔 방문해야겠다라고 마음먹은 국밥 맛집이었습니다. 오늘은 양 많고 맛있는 또 하나의 국밥집을 알게 돼서 기쁜 마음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연수동에 위치한 장터순대입니다. 간판에는 장터순대 진사골국밥이라고 써 있습니다. 수인분당선 연수역과 인천 지하철 원인재역에서 도보 10분 정도 거리이고 주차는 3분 거리에 있는 대동월드 주차장을 유료로 이용하시는 게 정신적으로 좋다는 게 유명 학술지 맥심 12월. 내부는 평범스한 식당 비주얼입니다. 메뉴판입니다. 여기 메뉴 흥미로운데요. 다양한 소, 돼지 국밥과 고기류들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흑염소도 팔고요. 백소까지 판매를 하시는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용봉탕까지 판매를 하시네요. 정말 놀라지 않을 수 없는 메뉴 구성입니다. 저의 도전 의지를 불태우는 메뉴였지만 이날은 참고 전 이날 원조국밥과 찹쌀순대를 주문하였습니다. 찬으로는 김치와 깍두기, 마늘, 청양고추, 양념장이 제공되는데 고추와 마늘 딱 봐도 신선해 보입니다. 원조 국밥은 잠시 후 나왔습니다. 바글바글 끓고 있고 렌즈에 김이 서려서 잘 안 보였으나 흐릿함이 제거되는 순간 깜짝 놀랐습니다. 건더기 양 실화인가요? 물반 고기반은 명함도 못 내밀 건더기 양입니다. 놀란 가슴 진정시키고 국물을 맛보았는데 간을 따로 할 필요 없이 딱 맛있게 맹글어져 있습니다. 부추만 듬뿍 넣어주면 바로 완성입니다. 고기 넉넉하게 집어서 새우젓 피처링 후 먹어봤습니다. 애초부터 맛 없을 거라고 예상하지 않았습니다. 제 예상은 맞았고요. 양과 맛 바로 마음에 드네요. 잘 삶아졌고 가늘게 썰어서 질기지도 않고 맛있네요. 귀 쪽에 오독살 식감도 괜찮습니다. 너무 가늘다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많이 집으시면 됩니다. 건더기가 많으니깐요. 보통은 반찬들과 첩밥 한 술을 먹지만 여긴 고기로 스타트 해줍니다. 건더기가 많으니깐요. 마늘에 쌈장 찍어 고기와 먹는 것이 가장 맛있었습니다. 숟가락으로 고기 퍼서 여러 번 먹어줘야 밥말 각이 나옵니다. 양념장을 풀어서 새로운 느낌으로다가 살짝 칼칼함을 더해주고 밥을 말아버렸습니다. 김치 깍두기와 맛있게 마무리를 하였습니다. 원조국밥은 오소리 감투와 고기가 들어있고 순대는 들어있지 않습니다. 순대를 드시고 싶으면 순대국밥으로 시키셔야 합니다. 반반 섞어서는 안 되는지 물어봤는데 정량으로 세팅이 되어 있어서 원칙적으로는 안 되지만 덤블링 뒤로 두 바퀴 돌고 무릎 꿇고 부탁을 하면은 농담이고 말씀을 하시면 순대 두세 알은 넣어주신다고 하네요. 하지만 두세 알로 만족은 못하고 순대 맛도 궁금했기에 주문한 찹쌀 순대입니다. 딱 봐도 정성스럽게 만든 것으로 보이는 이 순대는 놀랍게도 직접 만드시진 않는다고 하시네요.
아, 뭐야?
업체 선정을 잘하는 것도 능력이니 일단 맛을 봅니다. 찹쌀의 찰기가 잘 느껴지고 지금은 없어졌지만 제가 애정하던 시정순대 순대 기억이 나면서 만족스러운 맛이었는데요. 소금을 찍어도 맛있고 새우젓을 찍어도 맛있고 누구와도 잘 어울리는 아주 핵인싸가 따로 없네요. 국밥에 조금 투하를 해주면 순대국밥이죠. 양이 많아 순대는 일부 포장을 했습니다. 여기 다른 국밥들도 건더기 양이 많다고 하니 또 방문해 봐야겠습니다. 오늘도 위장에 기름칠할 수 있어서 행복한 하루입니다. 다음에는 구독과 좋아요한 상태에서 만나요. 제발.